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략 한국사 짱생입니다. 이번 시간 공부할 내용은 조선시대 후기의 서민문화 발전 중에서 판소리, 가면극, 문학 파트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보시면 기존의 문화계는 지배층이 문화계를 주도합니다. 그래서 고려시대에는 이 귀족 중심 문화고요. 그 다음에 조선시대 전기에는 양반 중심 문화였고, 서민 문화도 그때 존재는 해요. 근데 이게 비주류였습니다. 비주류였다가 조선시대 후기에 들어와서 피지배층이 문화계를 주도합니다. 따라서 여기는 출제 빈도가 높아요. 높은데 내용은 어렵지 않습니다. 국어랑 또 겹치는 부분이 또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한글 소설, 판소리, 탈춤 등등이 이 서민 문화입니다. 이게 서민 문화인데, 근데 자, 피지배층이 주류 문화가 되지만 양반 문화도 발전하긴 합니다. 자, 그래서 양반 문화의 경우에는 진경산수화나 이 추사체 같은 게 있는데요. 자, 그럼 시험 문제 나올 만한 게 뭐냐면 이걸 구별하는 문제는 낼 수 있어요. 시기적으로 조선시대 후기 발전했지만 서민 문화가 아닌 거 골라라 할 때 요걸 고르시면 답이 되겠죠. 이런 문제가 자, 여러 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아웃라인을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본문을 통해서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서민 문화의 등장입니다. 등장 배경은 경제 변동이죠. 조선시대 후기에는 상공업 발달, 자, 농업 생산력 증대를 배경으로 문화에서 새 기운이 나타나는데 서민의 지위 향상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서민 중에서 이제 돈을 벌어들이고 좀 부유해진 계층, 서민 중에서 그러한 부농층이 자식들 공부를 시켜요. 자, 그래서 서당 교육이 보급되고 서민의 경제적 신분적 지위가 향상됩니다. 자, 서민 문화가 대두했다. 자, 주도층은 중인층과 서민층입니다. 자, 기존에 양반을 중심으로 했던 유교 테두리 내에서 이루어졌던 문예활동에 다양한 계층, 중인층과 서민층이 참여해서 변화가 일어났고요. 창작 주체, 그래서 이 양반 중심에서 이제 벗어나는 거예요. 양반 말고도 창작자가 다양해집니다. 특히 역관, 중인이죠. 서리. 자, 그래서 중인층 및 그 다음에 상고업 계층과 부농층의 문예활동이 활발해집니다. 자, 상민이나 이 평민이나 광대들의 활동도 활기를 띠었다. 자, 그래서 보통 이렇게 공연하잖아요. 뒤에 나오겠지만 이 공연 주로 어디서 해요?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하죠. 그래서 장시에서 공연합니다. 자, 그래서 활기를 띱니다. 자, 서민문화의 보급, 한글 소설입니다. 누구나 쉽게 읽을 수 있는 한글 소설 보급은 영향력이 대단히 컸다. 한글 소설은 영웅이 아닌 평범한 인물이 주인공인 경우가 많았고 대부분 현실적인 세계가 배경이 됩니다. 자, 요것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자, 판소리와 탈춤입니다. 자, 두드러진 발전입니다. 조선시대 후기 문화의 세계운 가운데 가장 두드러지고 가장 인기 있는 분야는 판소리와 탈춤입니다. 자, 그래서 자, 춤과 노래, 사설로 서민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어 표현한 판소리와 탈춤은 서민 문화를 확대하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자, 풍속화 민화입니다. 자, 있는 그대로 이 서민들의 모습을 그린 김홍도의 그림이랄까. 자, 그 다음에 김홍도의 경우는 전문 화가죠. 전문 화가가 아닌 민중의 그림이 민화예요. 자, 회화에서, 이 그림에서 저변이 확대되어 풍속화 민화가 유행했고요. 자, 음악과 무용, 자, 감정을 직접적이고 대담하게 표현하는 경향이 짙어집니다. 이게 서민 문화의 특징이죠. 자, 그래서 자, 문학과 예술 작품의 변화 양상 보시면 조선 전기예요. 자, 내용은 조선 전기 문학 작품은 대개 성리학적 윤리관, 예, 유교적 윤리관을 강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성격은 작품 활동도 생활의 교양이나 심성수양의 정도에 머물고 있고, 그림이나 음악 등 예술도 양반들의 교양이나 여가예요. 그러니까 취미인 거죠. 이게 대부분이었다. 자, 후기입니다. 자, 사회의 변화가 나타난 조선시대 후기에는 문학이나 예술작품에 인간의 감정이 적나라하게 묘사되고, 자, 사회의 부정과 비리에 대해서 신랄하게 고발합니다. 그래서 서민적이에요. 자, 문학작품의 주인공도 영웅적 존재에서 서민적인 인물로 전환되어 왔고, 문학의 배경도 비현실적 세계보다는 현실적인 인간관계로 옮겨가고 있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서민문학 특징입니다. 자, 교양이나 심성수양이 목표였던 조선 전기의 문예가 정적이고 소극적이었다면 조선시대 후기의 문예는 감정을 직접적으로 적나라하게 표현하는 경향이 강했고요. 이러한 경향은 자연히 양반들의 위선적인 모습을 비판, 사회의 부정과 비리를 풍자하고 고발하는 경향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의식이 더 높아지는 거죠. 자, 처음에 볼만한 건 판소리입니다. 자, 구체적인 이야기를 창과 사설로 엮어하기 때문에 감정 표현이 직접적이고 솔직합니다. 자, 그래서 관객들이 서민일 경우에는 서민에 맞춰서 애드립을 막 넣는 거죠. 자, 분위기에 따라 광대가 즉흥적으로 이야기를 빼거나 더할 수 있습니다. 자, 관중들이 추임새로 함께 어우러지죠. 자, 판소리 읽어보시고요. 판소리 작품입니다. 12마당 있으나 지금은 춘향가, 심청가, 흥보가, 적벽가, 그 다음에 수궁가 5마당만 있습니다. 이것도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물어볼 수 있어요. 자, 판소리 정리. 19세기 후반의 신대요입니다. 이런 판소리 사설을 창작하고 정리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시험에 물어본 적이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의의는 서민을 포함한 넓은 계층. 보시면 이 판소리는 서민 문화가 중심이긴 한데, 자, 양반들도 좋아했어요. 양반들 앞에 가면 아무래도 이 노래 부르는 사람이 양반 비판적인 내용은 좀 빼고 재미있는 얘기만 할 수 있겠죠. 재미있는 공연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서민을 포함한 넓은 계층 호응을 얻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선 후기 서민 문화의 중심이 됩니다. 자, 가면극입니다. 자, 탈놀이는 향촌에서 마을 구세 일부로 공연돼 인기를 얻었고요. 그 다음에 산대놀이. 자, 산대란 무대예요. 일종의 무대인데 여기서 공연되던 가면극입니다. 이게 민중오락으로 정착되어, 자, 도시의 상인이나 중간층의 지원입니다. 장사하는 곳에서 공연해요. 공연하는 것 보러 왔다가 물건도 사가고 뭐 그런 거죠. 성행합니다. 자, 가면극의 내용입니다. 지배층과 그들의 의지에 살아가는 승려들의 부패와 위선을 풍자합니다. 하층 서민인 말뚝이나 취발이를 등장시켜 양반의 허구를 폭로하고 또 자, 모욕하기까지 합니다.
자, 판소리와 가면극은 상품 유통경제예요. 앞에 말씀드렸습니다. 사람이 많은 장치에서 공연합니다. 이것과 활성화와 함께 성장해서 당시 사회의 모습을 예리하게 드러내면서 서민 자신의 존재를 자각한 데 기여했다 되어 있습니다. 자, 조선 후기 서민문화 나와 있고요. 춘향가 나와 있죠. 향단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하회 탈춤 대사 보시면 뭐 사대부의 자손인데, 아니 나는 팔대부의 자손인데, 팔대부는 뭐야? 양반이란 게 팔대부도 몰라. 팔대부는 사대부의 갑절이지 뭐. 자, 그래서 이 우리가 알고 있는 뭡니까? 이 아재 개그가 유서가 깊습니다. 자, 민요 한양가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거를 뭡니까? 박스로 제시한 다음에 이런 게 유행할 때 상황이 뭐냐? 조선시대 후기를 묻는 거죠. 이렇게 문제를 풀이하시면 됩니다. 자, 한글 소설과 사설시조입니다. 자, 발달 배경은 사회 변동의 반영입니다. 조선 후기의 사회 변동을 구체적 반영한 건 문학으로 그중에서 한글 소설과 사설시조가 대표적입니다. 자, 문학의 저변이 확대됩니다. 아니, 문학의 저변이 서민층에까지 확대되어 나타나는 현상이다. 자, 한글 소설이다. 홍길동전. 자, 허균이 저술한 최초의 한글 소설이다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내는데 이건 뭐 국문학계의 경우 뭡니까? 홍길동전보다 앞선 것도 있다라고 해서 이건 국문학계 내부에서는 좀 논쟁이 좀 있나 봐요. 뭐 설공찬전 이런 게 있는데 아직 정리가 안 돼 있고요. 자, 어쨌든 이게 최초의 한글 소설로 예전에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설에 대한 차별 철폐. 그래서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수 없죠. 탐관오리의 응징입니다. 이상사회 건설을 묘사하는 등 당시의 현실을 날카롭게 비판합니다. 자, 춘향전입니다. 자, 신분차별을 비판했다. 가장 대표적인 한글 소설이다. 자, 최대의 걸작입니다. 신분차별의 비합리성을 나타냈고요. 당시 서민들은 자, 수령에 대한 수청을 들라 이렇게 요구하죠. 수령이 이렇게 춘향에 요구하니까 춘향이가 항거합니다. 자, 평등의 요구를 실감할 수 있고 춘향이 자신의 사랑을 실현하는 결말에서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질 수 있다 되어 있습니다. 자, 기타. 그 밖에 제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남의 생명을 빼앗으려는 못된 용왕을 굴려주는 토끼전이죠. 자, 부모에 대한 직한 효성으로 왕비가 된 심청전이 있습니다. 자, 불합리한 가족관계 희생된 장화홍련의 이야기, 장화홍련전이죠. 자, 서민들은 자신과 사회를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자, 사설시조입니다. 자, 솔직한 감정 표현이다. 자, 선비들의 절의와 자연관을 담고 있는 이전의 시조와 달리 이 시기의 시조에는 서민의 감정을 솔직하게 나타내는 경향이 있는데요. 자, 사설시조의 경우 뭡니까? 표현 방식이 자유로워요. 그래서 초장, 중장, 종장에서 종장의 앞에 세 글자를 맞추면 계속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격식의 구애됨이 없이 감정을 구체적 표현할 수 있는 사설시조 형식을 통하여 남녀 간 사랑이나 현실에 대한 비판을 꺼리낌 없이 표현했다 되어 있습니다. 자, 시조와 가사집이다. 자, 18세기 서리 중인입니다. 시조작가 김천택과 김수장은 역대 시조와 가사를 모아 청구영언과 해동가요를 편찬했다. 이게 조선시대 후기의 작품집이라는 거. 요건 알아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전기와 후기를 물어볼 수 있어요. 자, 문학사 정리 이바지했다 돼 있고요. 이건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자, 한문학입니다. 자, 양반층이 중심이 된 한문학. 그러니까 한문으로 쓴 문학이죠. 자, 실학의 유행과 함께 사회의 부조리한 현실을 예리하게 비판했다. 그래서 정약용. 자, 삼정의 문란 중에서 군정의 문란입니다. 자, 그래서 뭐 군포를 못 내니까 뭐 와가지고 뭡니까? 애. 황구첨정이라는 게 있죠. 그러니까 애를 낳으니까 뭡니까? 원래 애한테는 군포를 안 걷어가는데 막 가져가는 거야. 그러니까 뭡니까? 뭐 낫으로 뭐 중요한 부분을 뭐 잘랐다거나 뭐 이런 내용의 시예요. 애절양이라는 시가 있고요. 이게 시험에 나온 적 있습니다. 자, 박지원. 자, 양반전, 뭐 허생전, 호질, 민옹전, 한문소설입니다. 지금 읽어도 재밌죠. 근데 우리가 뭐 고등학교 때 뭐 문학 시간에 공부했던 건 이게 번역된 거죠. 실제 원래 작품은 한문입니다. 네, 이거 알아두시고요. 자, 양반사회의 호성을 지적, 실용적 태도를 강조했다. 자, 다음에 문체혁신입니다. 폐관소품체. 그는 현실을 올바르게 표현할 수 있는 문체혁신을 시도했고요. 자, 박지원이 쓴 가장 대표적인 베스트셀러가 열하일기죠. 열하일기를 폐관소품체로 써요. 그러니까 기존의 어떤 유교 성리학 경전의 딱딱한 문체가 아니고 소설투의 한문체예요. 이게 폐관소품체이다. 자, 근데 문체반정이라고 있죠. 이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뭡니까? 박지원의 폐관소품체에 대해서 뭡니까? 누가 문제 제기를 해요? 그 당시에 국왕인 정조가 브레이크를 걸어요. 자, 정조는 당시 유행하기 시작한 박지원의 참신한 문장을 잡문체다. 자, 왕이 이런 글은 안 좋아! 이 규정합니다. 자, 정통적인 과거의 문장을 모범으로 삼게 했다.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은 관권의 개입은 모처럼 싹트여하던 문학의 발전을 저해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됐다. 됐습니다. 자, 이 보시면 어떤 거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TV라든가 이런 내용 보면 그러니까 정조가 일방적인 개혁군주 이렇게 나와 있지만 정조는 이런 유교나 아니면 문학적 측면에서는 굉장히 보수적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정조가 했던 게 문체반정이다. 그래서 지금의 일부 역사학자들의 경우 뭡니까? 정조를 개혁군주로 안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분위기도 있다라는 거. 자, 알아두시고요. 자, 사설시조와 한시 나와 있습니다. 보시고요. 자, 다음에 자, 시사, 시동호회입니다. 자, 이거의 조직과 풍자시인이다. 자, 시사 조직. 자, 중인층과 서민층의 문학 창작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자, 동인끼리 같은 조직을 만들어요. 시동호회를 만듭니다. 자, 그래서 자, 원래 이게 시사라는 게 시를 짓는 모임이에요. 자, 근데 이게 원래 양반 중심이었어요. 조선시대 후기 때 시사라는 게 처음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기존의 시사가 양반 중심이라면 중인이 시사를 만든 거예요. 자, 상민은 상민끼리 만듭니다. 자, 그래서 같은 신분을 중심으로 조직합니다. 자, 요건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예전에 시험 나온 적 있어요. 뭐 양반, 중인, 상민이 모두 어우러졌다 하면 틀려요. 그러니까 중인끼리 만든 시사가 있고요. 상민끼리 만든 시사가 있어요. 자, 그래서 양반만 만들다가 이게 계층이 넓어졌다는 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대표적 시사는 천수경의 옥계시사, 최경음의 직하시사, 박윤묵의 서원시사가 있는데 동인지입니다. 자, 그래서 시사에서는 소대풍요와 풍요속선 등의 시집을 간행합니다. 시동호회에서 시집을 발간하는 거죠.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위항문학이다. 자, 여기 있는 위항이라는 게 뭐냐면 중인입니다. 중인, 서얼, 서리 등의 중서신분층을 통칭하는 게 위항이다. 자, 그래서 위항인들은 서울 주변 지역의 동호회 모임인 시사를 조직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소대풍요와 풍요속선, 이게 뭡니까? 중인문학이에요. 자, 그러면 이걸 뭡니까? 이걸 조선시대의 문학으로 시험 문제에 얘기할 수 있는데 신분층을 묻는 문제를 낼 수 있죠. 자, 이런 식의 동인지를 가능한 신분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거 골라라. 뭐 문반과 무반이다. 이 양반이죠. 아닌 거죠. 요걸 골라내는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풍자 시인의 활동입니다. 뭐 김삿갓이 있습니다. 그래서 김병연이라는 시인입니다. 삿갓을 쓰고 다니면서 뭡니까? 시를 지었어요. 풍자 시인입니다. 다음 정수동, 이렇게 풍자 시인이 있습니다. 자, 민중 속으로 파고들어 민중과 어우러지면서 활동했다 되어 있습니다. 자, 조선 전기와 조선시대 후기의 문예활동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문제를 좀 풀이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풀어볼 만한 문제입니다. 자, 괄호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거리가 먼 거예요. 자, 조선시대 후기의 상공업 발달과 농업 생산력 증대를 배경으로 서민의 경제 신분적 지위가 향상됩니다. 이에 서당 교육이 보급되고 모모와 같은 서민 문화가 성장했는데, 자, 보시면 판소리, 탈놀이, 사설시조, 이건 서민 문화예요. 근데 진경산수화가 답이죠. 이건 앞에 설명드렸습니다. 조선시대 후기에 발달한 건 맞는데 서민층이 뭐 그리거나 서민층이 향유한 문화는 아니에요. 조선시대 때 후기에 발전한 양반 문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비슷한 문제가 예전에 추사체로 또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이런 식의 문제를 풀어보실 필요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보시면 자, 다음과 같은 경제변화입니다. 자, 문제를 보고 시대를 안 다음에 문제를 푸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문학과 예술 경향으로 옳지 않은 거, 틀린 거예요. 자, 농민들이 농업을 경영하는 방식도 변화시켰다. 자, 모내기법으로 잡초를 제거하는 일손을 덜게 되자 농민들은 경작지의 규모를 확대했다. 해서 광작이죠. 자, 광작이 성행한 게 언제예요? 조선시대 후기죠. 조선시대 후기에 맞는 내용을 푸시면 돼요. 자, 우리 문화에 대한 자부심이 높아진 가운데 진경산수화. 곧 배울 내용입니다. 여기 곧 배울 내용인데 이 진경산수화, 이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고 그리는 거예요. 실학적 화풍입니다. 실학의 영향을 받은 거예요. 자, 상업의 발달과 연결되면서 탈춤과 산대놀이가 성행했다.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성리학의 영향을 받아 서민들이 절제된 시조를 많이 지었다. 이게 답이죠.
성리학의 영향을 받아 양반들, 서민이 아니고 양반들이 절제된 시조를 많이 지은 건 조선시대 전기입니다. 이건 뭡니까? 조선시대 후기랑 아예 상관이 없는 내용이고요. 자, 서당교육이 보급되고 서민문화가 대두했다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답이 3번이고요. 아닌 거죠. 자, 이렇게 문제를 풀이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다음 시간 이어서 진경산수화와 풍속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